여기는 어모주 하...
맞아라. 박주영 장난치지 마.
인민공화국.
오케이.
존나 패. 존나 패.
정수야.
자, 여기서 저 아하.
인터뷰 인터뷰. 골 넣은 사람 인터뷰. 나이스 나이스.
야, 시원아, 세레모니 한번 해라.
정호 인터뷰. 오케이. <laughs>
키퍼가 막아야지.
인터뷰. <laughs>
현진아.
나이스. 정우.
팔공팔 팔공팔 유명 팔공팔.
나이스.
레이스.
인터뷰 인터뷰. 인터뷰 인터뷰.
아, 예.
아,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오케이.
미안해, 키퍼를 내주면 안 될까?
아, 나 키퍼 나 키퍼 못했어.
앞뒤가 똑같은 팔공팔.
야, 괜찮나? 에이. 호가 불어야지, 호가 심판.
호가 없어요.
아빠 이제 저기 있어, 자리에.
아, 네. 시작해. 일단 일단 해, 일단.
원영아, 뭐해?
아, 씨발, 이 쌤이 불던 건데. 아씨. 더러워. 제 이거 좀 빨리 물에 좀 닦고 와. 내가 씨 골키퍼 하고 있을게. 조심 빨리 뛰어. 빨리 갔다 빨리 빨리 뛰어. 물에 물에 씻고 와. 화장실 갔다 오라고. 화장실에 대충 닦아.
이거 헤딩하면 이거 헤딩하면 머리 깨져요. 재호, 재호, 재호.
뭐야, 재호 어디 갔어?
재호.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재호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이거 놓고 그래요.
아이고.
재호, 재호, 재.
아이 새끼 뭐냐?
쌤, 제가 이걸로 막으려 했다가 좆될 것 같아서 안 막았습니다.
페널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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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널티.
<laughs> 페널티, 씨.
이거 골키퍼 갑자기 아무 말도 없어.
재호 화장실 갔어요.
개새끼.
갔다 올게요.
아니 왜 말도 없이 갑자기 쳐나갔어.
땡. 닦았어? 응, 닦았어. <laughs> 야, 재호. <laughs> 너 연막. 내 닦으러 왔다. 아니. <laughs> 미안해. 저, 저 미안해. 어쩔 수 없었다. 아, 시키지 마. 야, 내가 시켜서 한 거야. 얘. 아, 내가 이거 호루라기 닦으러 갔다 왔는데. 닦으러 가라 해서. 아, 재호 잘 닦은 거 맞지?
끝나 놓고 일 대일. 어이. 재호.
뭐라고?
정수야.
어, 카메라맨.
상진이. 지현이. 재호. 와.
어,
상진아. 상진아. 어, 해야지.
앞뒤가 똑같은 팔공팔.
야, 만지 마.
야, 심판 뭐하나?
예, 알겠습니다.
존나 신기하네.
주영이 빨리 내려와.
아, 빨리 좀 올라.
상진이. 아, 졌다.
진짜.
안 되는 플레이야 이게.
어.
어? 어? 진짜 알까기였니? 내려와.
정우띵. 아, 진짜. 주혁이 반칙 알이 없어서.
아니, 정우띵
정수.
우와, 빠가.
막아, 주영이 막아. 뭐야, 상진? 상진이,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 자, 자. 박주영 슛.
원혁이 형인데요.
나와. 나이스.
너무 많이 흔들리면 안 돼.
네.
끝낼 때는 있으면 해도 돼.
네.
어. 어. 짜스! 선생님이 봐줬다. 귀염둥이 쌍둥이.
내려와, 주영이, 상진이. 주영, 주영이, 시연이, 시연이.
그래.
주영, 시연이. 내가 말했다.
막아!
아니, 패스가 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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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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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다행히 저건 상진이야.
원영이, 재호. 야, 먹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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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조용히다 조용히.
야! 아, 내려와, 올려, 내려와, 올려, 내려와. 상진아, 시현, 시현, 시현이.
둘이 막아!
오케이, 잘해. 오.
흥분 만들기.
아,
빠.
뛰어. 야, 말을 해야지, 말을. 자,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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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섹시해.
사람, 사람. 상진아, 시현이 뒤에서.
시현이 마크해.
상진아, 근데 너 무슨 반이야, 원래?
아,
나머지는 내가 마크할게. 시현이 마크해.
바로 야! 나왔나?
나이스.
바로 나왔어.
뭐 나이스가 아닌데?
파울, 파울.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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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파울. 주영이 파울.
왜?
주영이 파울.
왜?
조용히 파울이라 해야 되나?
파울?
왜 파울이야?
응, 주영이. 야, 니 발 너무 많이 걸었다.
야, 예준아, 원영이 빨리 파, 경고 줘, 경고.
왜요, 왜요?
공을 빨리 안 가져, 안 되잖아.
아! 옐로 카드 빼사! 안 해!
<laughs>
경고 받아.
동수야, 골대 앞으로. 축구 대장은 전학이다.
나 못 넣을 것 같은데.
골대 앞으로, 정수야.
한 방에 골대 격투 하나로 전학 가는 학교.
내려와, 주영이.
예준이 형 해?
빠빰빠우. 다 왔죠?
오씨.
내가 갔죠?
야! 아! 아이, 나와!
아, 원영이. 야, 재호다.
뒤충거리지 말고 나와!
핸디캡, 핸디캡. 야, 재호. 핸디캡.
자, 재밌게 하자, 얘들아.
예.
재밌게 하자. 자, 시작.
원.
됐어.
정수야, 공 봐라.
재영이, 시현이, 시현이, 재영이, 시현이.
아, 너무 아파. 아니야, 개그맨이 아니야. 아, 잘못 봤어. 방향을. 빠빰 빠밤.
야, 저 받으러 와, 상진아.
자기 못 받아요.
바꿔.
이게 바로 우리 성진이. 야, 누가 상진이 나오라 그랬어?
쌤이요.
역시
아이, 무서워.
게임도 못하고.
아, 무서워.
상진아, 화이팅!
야, 상진이 믿고 있었다. 공간으로 공간으로 가면 받을 확률
정수야!
빠빰.
영.
빠밤 빠밤. 아니 공이 없어.
오.
공이 아까 드리블 때 내 발에 있었는데 없어졌어.
실종됐다.
야, 원혁아.
현지 개빠았네.
최장. 네, 최장.
와, my ball! 와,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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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한진이한테 주려고 했는데.
너무 좋네. 나갔다.
야, 내가 달릴게.
원혁이.
정수야 붙어야 돼.
가라 몬스볼.
어이.
내적 갈등.
야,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 이기면 안 돼.
시찬이, 시찬이가 아니라. 어?
와. 와, 저 둘이 레전드다. 진짜 세계가 최장.
야, 상진아, 니 다리 긴데, 다리 니 내밀어.
진짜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형도 못하잖아. 꼬발로 때린 주제.
장애.
뭐?
넌 장애야.
너네 병신이야. 진짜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형이 할 건 아니야.
예.
My ball, my ball.
아, 미안. 와, 뭐지? 미안, 미안.
코너.
코너, 코너.
야, 뛰어기만 해봐, 원혁아.
와.
아, 해봐.
이건 그냥 나가는 각이었는데 이게 코너가 된다고.
더, 더 뒤로 가야지. 더 뒤로 가야지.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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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뒤로 가야지, 원혁아. 상진아, 상진.
선생님! 갑니다. 뭐야?
지훈아.
아니, 아니, 여기.
아니 왜?
여기 반칙.
완지야, 그거 공 찼는데.
안 붙였어? 아, 미안.
계속 이래요.
그냥 해서, 그냥.
아니 씨 이거.
아까 거기 다시 시작해. 아까 그거 거기서.
아, 주영이
아까 그제 다시 시작하라고.
아까 그 자리래, 이 새끼야.
저기서 시작해, 다시.
만지가 아니래요.
뭐야, 그거 뺏어도 되잖아.
심판 허각 좀 불어줘.
아니, 그니까, 예.
야, 원혁아 나와. 그 자리에서 시작하래잖아. 진짜. 왜 늦게?
나한테 줘.
정수야. 아니. 아니, 던지, 던지, 던지는 사람. 우리가 아니라.
아, 원영이가 던지게 했어요.
뭐야, 내가 진짜 우리가 던지는 거예요?
아니,
원영이가 좀 던지게.
이라.
던주, 던주.
아, 원영이가 좀 던지다.
야, 박지영.
니 태생부터 넌 태생부터 넌 태생부터 전쟁이잖아.
자, 현재 이 대 일이지.
예.
빠바밤.
아,
Hey, what happened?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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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Hey, what happened?
상진. 패스 봐라.
어! 어,
아니.
도착.
아, 정수야 지렸다.
정수야!
핸디캡.
업사이드 아니야, 업사이드.
정수, 정수 발 있어 못 찼어.
어.
아, 다리 살짝만 더 길었으면 저거 맞아.
억대로 합시다.
그러면 이거 안, 안 들고 다니면 저 놔두자, 저게. 어, 골대 뒤에. 어. 어이.